예, 앞에 본문에서 예, 어린아이를 세우시고 예, 천국에서 큰 자가 어떤 자인가 그것을 말씀하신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는 그 약한 자들에 대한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가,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잘 이해하시고 순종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남을 넘어지게 하지 맙시다. <clears throat> 칠 절에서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여기 실족하게 하는, 실족한다 하는 말은 넘어지게 한다, 오해하게 한다, 그런 뜻입니다. 에, 세상에 화가 있도다. 세상에 재앙이 온다. 화라는 것은 이제 재앙. 에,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의 삶에 고통을 주는 어려운 문제를 말하는 거죠. 종합해서 말씀을 드리면 남을 넘어지게 하고 오해하게 하는 일들 때문에 세상에 고통당하는 일들이 찾아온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약한 자를 믿음의 길에서 넘어지게 하는 죄가 이 땅에서도 반드시, 반드시 이 고통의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것을 이제 역설적으로 하신 말씀이죠. 또 인간의 세상에서 고통의 문제들이 찾아오는 그 뿌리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남을 넘어지게 하는 죄, 죄도 그 중에 하나라, 그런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작은 자, 어린이를 세워놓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어린이는 당연히 이 작은 자에게 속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단순하게 어린이만 얘기하는 것은 아니죠.
더 넓은 의미로 믿음이 약해서 스스로 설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말합니다. 그것을 이제 작은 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대부분 먼저 믿는 사람들의 잘못된 신앙생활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오해하기도 하고, 오늘 성경 표현대로 하면 실족하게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clears throat> 많은 사람들이 아, 나 뭐 이런, 이런 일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다, 뭐 나 섭섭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 자기 기준에서 그까짓 게 무슨 상처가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기준에서. 근데 상처받은 사람은 지금 자기가 아니에요. 자기한테 말하는 그 사람이죠. 근데 그 사람의 입장을 우리가 봐야 된단 말이죠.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정말 사소한 것 때문에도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의 말, 그냥 뭐 누구 상처 주려고 한 말이 아니에요. 그냥 툭 던진 말인데 그런 말 한마디에 상처를 받아요. 여러분의 표정, 그 무뚝뚝한 표정, 그 사흘 굶은 시어머니의 표정, 그런 표정들 때문에 상처를 받는다고. 중직자들이 지각하는 것 때문에도 상처받아요. 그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의 아주 사소한 것, 뭐 대단한 거 가지고 상처받는 게 아니에요. 정말 사소한 거, 내가 생각할 때는 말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상처를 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 주변에서 아, 난 당, 지난번에 당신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그러거든. 빨리 인정하세요. 빨리. 아이고 미안해요. 이렇게 빨리 인정을 하셔야지. 아, 그까짓 게 뭔 상처가 되냐 말이죠. 내가 뭐 그런 그런 뜻으로 한 게 아닌데 막 하고 막 변명하고 이러면 점점 더 상처를 이중 삼중으로 받는단 말이에요. 깨달으시길 축원합니다. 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야지 왜 내 기준에서 자꾸 생각하고 강요를 하냔 말이죠. 그러니까 이중 삼중으로 상처를 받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왜? 나는 성장했으니까. 그런데 믿음이 약한 사람은 그 사소한 거에도 상처를 받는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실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먼저 믿는 그 가까운 사람에게 이렇게 사람들이 물어본다고요. 이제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야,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하나님 말씀으로 아, 성경엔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 그 다음에 내가 잘 못할 경우에는 그런데 나도 잘 못하고 있어서 지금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는데 아예 자기가 하는 걸 기준으로 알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하면 돼. 옛날에 어떤 그 초신자가 먼저 믿는 집사님한테 십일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러니까 이 집사님이 십일조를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 십일조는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 나도 못해서 좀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기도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 그거 안 해도 돼? 이렇게 얘기를 해버렸어요. 안 해도 되는 거하고 내가 못하는 거하고는 다르잖아요. 사실대로 말해줘야지 왜 내 기준으로 말하냐 말이죠. 자, 그런 것들이 이제 믿음이 약한 사람들에게 자꾸 이렇게 상처를 주는 거란 말이죠. 우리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 믿음이 약한 사람은 조금 거짓말 하더라도 마음을 편하게 해줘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에요. 사실대로 말해줘야 돼요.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 사실대로 말해주고, 그 다음에 내가 못하는 거는 나도 아직 못하고 있어, 노력하고 있다, 기도하고 있다. 이렇게 사실대로 말해야지. 자기 기준으로 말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오늘 성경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실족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세상에 화가 있다. 이 다음에가 아니에요. 세상에, 이 땅에. 잘못된 신앙생활에 고통을 불러오는 몇 가지 원인들이 있는데 실족하게 하는 것도 그 중에 하나다. 그런, 그런 말씀입니다. 자, 십사 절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실족케 하는 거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아무도 실족하지 않고 구원받는 것이죠. 남을 넘어지게 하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넘어지게 하지 맙시다. 넘어지게 하면 안 된단 말이죠. 두 번째는 따라 하시겠습니다. 자신이 넘어지지 않도록 믿음을 지킵시다.
자, 예수님은 남을 실족하게 하는 문제를 말씀하시고 이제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이 실족하게 하는 문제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누구 때문에 라는 말을 많이 하죠. 예, 특히 이제 믿음이 약한 사람일수록 더 그럽니다. 그런데 오래 믿은 사람도 그래요. 보면 아, 누구 때문에, 누가 그렇게 말해서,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내가 뭘 못하겠어, 누구 때문에 내가 상처받았지, 누구 때문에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깊이 들어가서 생각해 보면 결국은 자기 때문이에요. 자기 때문에, 나 때문에, 이해하지 못하는 나 때문에, 오해하는 나 때문에, 자기가 성숙하지 못해서 그런 것이죠. 깊이 들어가 보면 그렇단 말이죠. 자, 오늘 본문의 예수님은 손, 발, 눈, 그것이 너를 실족케 하거든. 우리 자신이죠. 내 손이 나를 실족케 했다. 내 눈이 나를 실족해, 내 발이 나를 실족케 했다. 아, 그렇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뭐 빼버리라. 아주 가혹한 말씀을 하고 있죠. 자, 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손발과 눈은 우리의 마음에서 결정된 사실을 행동으로 옮기는 기관, 실행하는 기관이죠. 자, 그러니까 자기를 넘어지게 하는 것은 누구 때문이 아니라 바로 자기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행동은 어디서 나옵니까? 마음의 생각에서 나오는 것이죠. 예. 자기를 넘어지게 한, 자기를 실족하게 한 이 손발 또 눈, 뭐 그 어떤 지체라도 그것을 실제로 우리의 손을 잘라내고 발을 잘라낸다면 우리 교회 안에 성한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제 그런 뜻이 아니고 그만큼 그 어떤 고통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실족하면 그 다음에 오는 고통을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 그게 실족한 사람들에게 오는 결과예요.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 그래서 우리의 손발이, 우리의 눈이, 또 우리의 그 어떤 것이라도 우리를 실족, 자기를 실족하게 하거든 그것을 끊어내는 것만큼의 그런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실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마음은 우리 안에 보이지 않는 기관이죠. 그래서 실제적인 고통을 느끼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손을 끊어내고 발을 끊어내고 눈을 빼내는 그런 보이는 고통을 예수님이 예로 든 거예요. 그, 그 고통에 예로 들어서 그런 고통의 대가를 치르더라도 우리는 영원한 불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 또 다른 말로 말씀을 드리면 지옥의 고통이 얼마나 견디기 어려운 것인지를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체를 끊어내는 고통은 가장 큰 고통이죠. 그러한 고통을 감수하더라도 영원한 지옥의 형벌을 받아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이와 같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남을 실족케 하는 것도 잃는 거지만 내가 실족하는 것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넘어지게 해서 세상에서 고통을 당해도 안 되지만 자신이 스스로 넘어져서 영원한 고통에 고통을 받는 것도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그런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넘어지지 맙시다. 예, 넘어지게 해도 안 되고 넘어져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뭐 따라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품읍시다. 우리의 행동을 바꾸려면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을 먼저 바꿔줘야 됩니다. 물론 반대로 행동주의자들은 행동을 바꾸면 마음이 바, 바뀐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어느 것이 맞을까요? 둘 다 맞아요. 행동을 바꿔서 마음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그 절대적인 건 아니에요. 또 마음을 바꿔서 행동을, 행동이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 마음이 바뀌지 않으면 행동은 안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그 오은영 박사가 그 아주 골치 아픈 아이들 치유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거 보면 이제 그 엄마의 잘못된 생각 그리고 그 아이의 잘못된 생각을 이렇게 바꿔줍니다. 저는 그거 가끔 보면서 정말 감동을 받아요. 어떻게 저렇게 정확하게 문제를 찾아내서 해결을 할 수 있을까? 특히 젊은 분들은 그 프로그램 꼭 보십시오. 아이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정말 탁월합니다.
그렇게 문제 많은 아이가 그 단 그 몇 분 만에 완전히 어린 양처럼 바뀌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가 가지고 있는 잘못된 생각을 탁 바꿔주는 거예요. 그 생각을 탁 바꿔주니까 얘가 금방 사람이 바뀌는 거예요. 예, 목이 마르다고 해서 농약을 마시는 사람은 없지요. 죽고 싶다고 하는 생각이 확고하니까 농약을 마시는 거예요. 나는 죽고 싶어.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그 생각이 죽음을 불러오는 것이죠. 우리가 죄의 행동을 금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죄를 지으면 결과가 어떤 것이 오는지에 대한 그 생각을 바꿔줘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은 실족하게 되면 영원한 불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것은 네가 손을 잘라내고 발을 잘라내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것이다. 지옥에 대한 분명한 이미지를, 개념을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남을 실족해 하는 일과 또 자신이 실족하는 이 두 가지 행동의 결과를 말씀하시고 그 행동을 중단할 수 있는 근본적인 대안이 뭐겠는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작은 자, 작은 자들을 너무 업신여기지 마라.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왕래하고 소통하는 수호천사가 있다. 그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우리 어른들이 이렇게 어린 아이들을 되게 무시합니다. 어린 것이 뭘 하냐, 애들이 뭐 뭘 알아, 이렇게 어린 이들을 무시하는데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애들도 다 알아요. 요새 애들이 얼마나 똑똑한지 몰라요. 제가 그 신혼 초에 이렇게 개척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그때 아기가 없었죠. 그 초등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되는 여자애들이 자기들끼리 막 애기 할까 말까 막 그래요. 그래서 뭔데 그러냐 그랬더니 전도사님 애기 낳는 법 알려드릴까요? 그래요. 애들이 다 알아요. 요새 학교에서 다 얘기해주고 뭐 유치원에서 다 얘기해주고.
그런데 여러분, 이걸 아셔야 됩니다. 아이들은, 사람은 근본적으로 영적인 존재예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우리의 생명이 형성이 된 그때부터 다 알게 돼 있어요. 느낌으로도 알고 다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 말씀대로 예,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그들에게는 수호천사가 하나님과 왕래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작은 자 하나라도 잃어버려지는 것이 하나님은 원치 않는다는 것을 예, 잃은 양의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잘 알고 계시죠? 백 마리 양이 있는데 하나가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산에 두고, 그러죠. 오늘, 오늘 성경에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그 한 마리를 찾으러 간다는 거예요. 양들은 원래 공격력이 없기 때문에, 방어력도 없기 때문에 보호하지 않으면 자기를 보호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존재예요. 그런데도 그 아흔아홉 마리를 두고 이 한 마리를 찾으러 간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남을 넘어지게 해서 실족해도 안 되고, 내가 넘어져서 실족해도 안 되고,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려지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지 않으신다. 그 목자의 심정, 그것을 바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은 남을 실족하게 하거나 또 스스로 실족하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품어야 될 근본적인 대책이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면 다른 사람을 실족하게 하는 일도 방지할 수 있고 우리 자신이 실족하는 일도 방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부터 아버지의 마음을 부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고통을 면하고 살 수 있다면 너무나 큰 축복이죠. 거기에다가 영생의 축복까지 얻는다면 그것은 완벽한 축복입니다. 이것이 누구의 뜻입니까? 아버지의 뜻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는 바로 실족하게 하는 일과 실족하지, 실족하는 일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의 근본적인 대책은 바로 한 영혼을 찾아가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주여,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남을 실족하지 않게 하고 나도 실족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잡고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